안녕하세요, 마재입니다. 뭘 할 거냐? 카직스를 쓰는 덱을 할 겁니다. 카직스를 삼성을 이제 갈 겁니다. 카직스 삼성을 가야 되기 때문에 달릴 거예요. 쭉 쭉 하고 이제 달릴 건데 5레벨에 메카와 공어를 같이 모읍니다. 메카와 공어를. 근데 5레벨에도 5%의 확률로 4코스트가 나오기 때문에 5렙을 왕창 돌리면 나오거든요. 그럼 어떻게든 모아요. 그 상황에서 카직스가 삼성이 되는 타이밍에 6레벨 갑니다. 그럼 6레벨에서 메카와 공어가 완성이 됩니다. 메카 공어의 2잠입자까지 나와요. 그리고 2잠입자까지 나와 있는 그 상황에서 그 다음으로는 8렙까지 달려가지고 4잠입자를 완성을 시켜줍니다. 이제 아이템을 어떻게 주냐인데, 아이템을 주는 방법은 이제 몇 개가 있어요. 무난하게 이제 인피를 두 개를 박아주는 방법이 있고, 죽음을 박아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항상 생각을 해주시면은 대비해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맙시다. 이게 작정하고 연패를 조금 하고 오려고 작정하고 왔으면은 여기까지 4패를 해서 여기서 이자를 다 먹어가는 게 맞거든요. 야, 이게 이렇게 나오나. 먹을 수 없는데. 이거 먹으면 이길 것 같거든요. 혹시나 해서 줄였어요. 이렇게 먹으면 가인 줘야 돼. 자, 이제 모아봅시다. 자, 이런 거 하나 깨워줘도 좋고, 지금부터는 이제 피관리 슬슬은 해야 되니까 요대로 적당히 지면서 왔기 때문에 피는 뭐 1순위 아니면 2순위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죠. 안해. 자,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5렙 돌려서 카직스는 잘 나옵니다. 초반에 카직스 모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조금 연승 땡겨보고 싶다 하면 약간 이거 이성 정도는 붙이면서 가도 되고 모으는 건데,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 뒤에 뭐 놔둔 애들이랑 싸우면서 가면은 뒤를 좀 지우고 가기 때문에 싸움이 유지되죠.
자, 이 친구는 내려갔고, 자, 여기서 장갑을 먹어서 저는 2인피를 완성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템을 뭘 줘야 되느냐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템으로 불의의 상황을 대비하든지 극딜을 넣든지예요. 여기서 극딜을 넣는 거는 뭐 3인피를 가는 방법이랑 고연포가 있고요. 불의의 상황을 대비하는 방법이 퀵실을 준다거나 가엔을 준다거나 이래가지고 일단은 딜을 길게 넣을 수 있게. 오, 갑자기 너무 안 나오는데? 뭐 애니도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원래 이제 이런 식으로 돌리면 알다시피 럼블, 애니도 제법 잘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이상하게 안 나와요. 자, 대신에 이게 나왔죠. 메카가 됐든 공허가 됐든 하나 완성하고 얘가 삼성되면 렙업하면 돼요. 안 나온다 근데. <laughs> 좀 이 정도면 안 나온다. 솔직히 이 정도면 안 나온다고 봐야지. 좀 안 나오고 있죠. 후 때렸니? 오, 돈 잘 벌어가네. <laughs> 뭐야, 진짜 장갑쇼야.
이제는.
이거 오랜만에 이거 맛이나 한번 보자. <laughs> 오랜만에 이 맛이나 한번 봅시다. 이 맛이야! 이게 아직 안 나온다고? 아, 역같아서 레버. 이거는 이 정도 안 나오면은 이거 여기서 발하고 돌린다고 해가지고 좋을 것도 없는 상황이 이젠 됐어요. 이제는 이렇게 공허 데미지를 제가 넣을 때가 됐어요. 이제는 공허 데미지를 넣어서 데미지를 좀 세게 박을 때가 되었다. 자, 메카에 퀵실 하나 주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서풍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돌려 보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메카 쓰실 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 뭐야, 왜 죽었어? 아, 사판 죽네. 메카의 아이템을, 그러니까 메카가 어떻게 합쳐지냐면 나와있는 메카 애들이 랜덤하게 3마리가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어 피즈를 둘을 넣었다고 해서 피즈 둘 중 하나가 되는 게 아니야. 무조건 이것들 중에 랜덤하게 셋이에요. 야, 얘가 2성 3성 차이가 좀 있어요. 뭐야, 2성 3성 차이가 확실하게 있는 게 오직 그냥 딜인데 먹고 넘어가면 돼요. 근데 반각을 하고 맞아서 좀 세시는 게 낫겠죠. 삼성까지도 노리고 있으니까. 일단 잡아, 이런 거 폭풍 저격이 있어 항상. 그래가지고 줄 수 있으면은 저거 하나 정도 줘버리고 마저 쓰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메카를 강화를 해요. 자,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서 돌려도 제법 뽑을 수 있다. 4코스트. 그냥 이런 거예요. 얘들을 최종적으로 또 강화도 할 거지만 그 강화하는 시간을 카직스가 벌어주는 거야. 시간을 벌어준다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그 카직스가 결국 주력 딜로서의 자기 역할도 잘해준다. 지금 보시면 나오죠. 지금은 둘 다 각이 있으니까 제가 돌립니다만 그거 아니다 싶으면은 각 있는 것만 먹고 이제 렙업 빨리 해서 4잠입자를 띄우세요. 8렙 4잠입자. 객실 하나 남았죠? 자, 하나 또 완성되죠? 요놈을 주겠습니다. 렙업을 때리세요. 아까도 하나 띄워주겠네. 다 모았네. 자, 아까 얘기한 대로 뒷라인 시원하게 얘가 좀 갈아엎어주면 시원하게 갈아엎을 수밖에 없어요. 메카를 가던 친구가 숨졌죠. 네. 돌리면 돼요 일단.
에라이 씨. 에라이. 아, are you kidding me? 야, 이번 좀 빨리 쓰라고. 주고. 그럼 가보자 그래. 70원 박았는데 안 나왔고, 하나가 안 나왔고. 아, 쓰는 놈 있네. 안 죽었냐? 이걸 못 봤네? 아이, 아까워라. 이걸 못 봤네. 죽었다 생각을 했는데 내 눈이 뒤졌네요. 아이 바보야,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일단은 비싼 거 샀다가 한번 팔고 내가 한 두어 번 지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질 자신이요. 에이, 끝났어. 하여튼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겠다. 8렙이 돼가지고 얘들 넣으면 4잠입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얘 카직스 전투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카직스 전투력이랑 메카의 전투력이 비약적으로 그때 상승해요. 그렇게 쓰시면 돼요. 카직스는 좋다. 인피만 잘 모으셨다면 상대가 뭔 방어를 쓰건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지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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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 삼성 메카는 강하다. 삼성 메카는 강하다. 삼성 메카는 너무 강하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런 식으로 보조를 해줘가지고 만약에 메카가 빨리 뜨면 메카가 버티는 동안 카직스를 뽑고, 카직스가 버텨주면 카직스가 버티는 동안 메카를 뽑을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카직스 덱입니다.